밤에 잠을 자는 것만큼 낮에 필요한 습관은 햇볕 쬐기입니다. 결론부터 말하면 하루 20분에서 30분 햇볕을 쬐면 되죠. 햇빛 샤워를 해야 건강하다라는 표현도 자주 접할 수 있습니다. 햇볕을 쬐면 우리 몸에서는 비타민 D가 합성되는데 비타민 D가 부족할 때 면역력이 떨어져서 호흡기 질환에 걸릴 위험이 크다는 연구 결과는 상당히 많습니다. 또 햇볕을 쬐는 일이 적을수록 밤잠에도 문제가 생깁니다. 일조량이 상대적으로 적은 북극 지역 사람과 요양시설에서 생활하는 노인들을 대상으로 한 연구에서 햇볕을 쬐는 일이 적어질수록 잠에 빠지는데 오랜 시간이 걸리는 것으로 나타났고 자는 도중에도 자주 깨서 수면의 질도 나빠집니다. 낮에는 햇볕을 많이 쬐야 하지만 밤에는 빛과 멀어져야 합니다. 야간에 인공빛을 피할 수 없는 환경에서 빛으로 인한 생체 리듬 교란을 줄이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제이미 자이저 미국 스탠퍼드 의대 교수는 낮에 자연광을 쬐면 밤에 인공빛에 노출돼도 영향을 덜 받을 수 있다고 말합니다. 구름이 있는 날씨라도 빛의 밝기는 약 1만 룩스 정도로 일반적인 실내 조명 250에서 300 룩스보다 훨씬 더 강합니다. 낮에 자연광에 많이 노출되면 세로토닌 합성이 증가하고 밤 시간대에 숙면 호르몬인 멜라토닌을 더 많이 만들어낼 수 있기 때문입니다. 햇볕을 쬐면서 몸을 움직이면 더 바람직하겠죠. 신체 활동은 일주기 리듬을 유지하는 데 도움을 주고요. 몸을 움직이면 혈액순환도 잘 돼서 면역세포가 혈액을 타고 몸 구석구석까지 이동하기 쉽게 됩니다. 체온도 약간 오르는데요. 이런 과정에서 면역이 최적화되는 것이죠. 신체 활동은 격렬하지 않고 적당한 정도의 유산소 운동이 좋습니다. 걷기, 실내 자전거 타기, 수영 등은 관절에 무리가 가지 않는 대표적인 유산소 운동인데요. 하루에 250kcal, 밥 한 공기 정도 열량을 소모하는 것이 좋은데 빠른 걷기나 실내 자전거 타기를 50분 정도 하면 좋다고 합니다. 따로 시간을 낼 수 없다면 일상생활에서 되도록 걷는 기회를 자주 만들어도 좋겠죠. 운동은 일주일에 3회에서 5회 규칙적으로 하는 것이 좋고요. 자주 몸을 움직이면 기분도 전환되고 우울증도 예방할 수 있습니다. 비가 오거나 햇볕이 없는 저녁엔 실내에서 몸을 움직이는 것이 좋습니다. 실내 운동의 시간은 최소 20분에서 최대 1시간이 적당합니다. 너무 편안하게 하는 운동보다는 말하기가 약간 힘든 정도의 강도 이상으로 운동하는 것이 효과적이며 운동 강도는 점진적으로 증가시키는 것이 면역력 강화에는 좋습니다. 네, 면역력을 강화시키기 위한 다음 조건은 바로 음식입니다. 고기가 힘을 내기 위한 에너지라면 채소와 과일은 면역 유지의 필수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채소와 과일엔 식물 영양소가 있는데 식물이 자외선이나 해충, 미생물로부터 자신을 보호하기 위해 만들어내는 물질이죠. 색깔에 따라 성분이 다양한데 양파, 사과의 케르세틴, 녹차의 카테킨, 포도의 안토시아닌, 토마토의 라이코펜 등 그 종류만 해도 25,000가지가 넘습니다. 식물 영양소는 면역 기능을 높일 뿐만 아니라 항산화 성분이 있어서 세포 노화 예방에도 도움이 되는데요. 식물 영양소를 탄수화물, 단백질, 지방, 비타민, 미네랄, 물에 이어서 제7의 영양소로 부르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면역을 떨어뜨리는 행동은 피해야겠죠. 대표적인 네 가지가 있는데 첫 번째 흡연입니다. 우리 몸이 스트레스를 받으면 면역력은 떨어집니다. 그 대표적인 스트레스가 바로 흡연인데요. 흡연은 면역세포를 훼손시키고 흡연할 때 항체 생산에 관여하는 면역 글로불린 수치가 감소하게 됩니다. 두 번째는 음주인데요. 취하도록 술을 마시면 면역세포가 감소하고 기능도 약해집니다. 보드카를 4잔에서 5잔 마신 사람은 암과 싸우는 백혈구 수치가 낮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약해진 면역력은 술을 마신 후 5시간이 지나야 회복된다고 합니다. 세 번째는 비만인데요. 비만세포는 면역을 약하게 만들고 산화 스트레스를 증가시킵니다. 대한비만연구의사회는 비만이 바이러스 감염 위험 요인 중 하나라고 지적한 바 있습니다. 네 번째는 스트레스인데요. 감정적 스트레스는 수면과 일주기 리듬에 악영향을 주기 때문에 면역을 저하시키는 주요 원인 중 하나입니다. 면역력이 더욱 중요한 시기에 면역에 도움이 되는 생활습관 4가지, 숙면, 햇빛, 운동, 좋은 음식 기억하시고요. 또 면역을 떨어뜨리는 습관 4가지, 음주, 흡연, 비만, 스트레스를 잘 관리하셔서 더욱 건강한 생활하시면 좋겠습니다.